썸인지 어장인지 헷갈리게 하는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겠습니다. 잠시 집중해주시고 한 가지 번호만 선택해주세요. 상대방은 오랫동안 감정을 키워오신 분이거나 우리 1번 분을 짝사랑하면서 지금의 순간들을 기다려오신 분이 아닐까 싶네요. 앞으로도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밀어붙이고 행동하고 싶은 마음이고요. 우리 1번 분에게 내가 표현하는 만큼의 사랑을 기대하는 모습입니다. 상대방은 본인의 마음을 표현하는데 서툰 사람이거나 연애 경험 자체가 부족하신 분일 수도 있겠네요. 우리 2번 분에게 잘 보이고 싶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 2번 분이 나에게 별 관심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조심스럽고 의기소침한 마음도 보여지시는데요. 좋아하는 감정이 있다 하더라도 자신감이 없고 불안정한 모습이네요. 정말 내가 꿈에 그리던 사람이다 싶을 정도로 모든 면에서 마음에 들어 하시는 모습인데요. 진실되고 솔직하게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 모습입니다. 보기와는 다르게 바람기도 없고 우직한 스타일이신 것 같은데요. 3번 분의 진심을 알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